플루트를 처음 배운 지 한 3년 정도 됐는데 안 부른 지가 오래돼서 다 까먹었네요. 다시 처음부터 배워보려고 합니다. 솔라시도를 오늘 한번 해보겠습니다. 솔은 여기 플루트에서 오른손 새끼손가락으로 여기를 눌러주고, 그리고 오른손가락은 엄지, 검지, 여기 세 번째, 네 번째를 눌러줍니다. 그래서 요게 솔이고, 라는 요거 네 번째를 띄고, 시는 세 번째를 띄고, 그리고 도는 아래를 띱니다. 엄지손가락을 띱니다. 네, 맞네요. 예, 그래서 솔라시도를 한번 솔라시를 먼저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라, 그 다음에 시, 손가락 띄고, 그 다음에 도를 해보겠습니다. 도는 엄지도 띄고, 요거 검지 손가락하고 오른쪽 새끼 손가락, 예. 그래서 이렇게 해서 솔라시도를 이렇게 했고요. 그다음에 솔라시도를 한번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솔라시도를 연습해 봤습니다.